설탕도 내성이 생긴다. 요즘 단걸 아무리 먹어도 예전만큼 만족스럽지 않으신가요? 사실 설탕에도 내성이 생깁니다. 처음엔 초콜릿 한 조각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지만 자꾸 먹다 보면 뇌가 이 정도 자극으론 부족해 하며 더 강한 당분을 원하게 되죠. 이게 바로 설탕 중독의 시작입니다. 설탕을 과하게 섭취하면 지속적인 피로, 집중력 저하, 피부 트러블은 물론 비만, 당뇨, 지방간, 심혈관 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. 혹시 해당 증상이 있다면 어떤 진료과에 가야 할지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해 보세요. 설탕 줄이고 싶다면 사과나 고구마, 두부, 달걀, 무가당 그릭 요거트처럼 자연식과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균형을 맞춰 보세요. 혈당도 안정되고 단 음식 갈망도 줄어듭니다. 이 정보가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꼭 공유해주세요. 건강지식사전과 함께 내 몸을 지키세요. 구독하시고 더 많은 건강 꿀팁 받아보세요.